노후에도 뭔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자, 오늘은 정년퇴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정년퇴임. 여러분, 정년퇴임 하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머리는 하얗게 샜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이렇게 경륜이 넘치시는 분의 평화로운 정년퇴임을 아마 생각하실 겁니다. 어느 한 직장 분야에서 정년을 한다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길게는 한 40년, 짧게는 그래도 한 30여 년 이상, 20여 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기간 동안에 해당 직장에서 꾸준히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정년 퇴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20대부터 시작하신 분도 있고 30대나 40대부터 그 일을 시작해서 정년을 맞으신 분들도 있겠죠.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정년퇴임은 한 직장에서 꾸준하게 성실하게 그 직을 수행함으로써 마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서든지 평가 절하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사로서 정년퇴직은 저희 교사의 정년이, 교원의 정년이 62세이기 때문에 62세가 되는 해에 정년을 하게 됩니다. 62세가 되는 해에 상반기, 하반기를 나눠서 8월 말 그리고 2월 말에 정년퇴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제가 모셨던 교장 선생님께서 정년퇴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존경하는 또 교장 선생님의 정년퇴임은 한 2년 전에 있었고요. 아마 8월 31일자를 기해서 여러 학교 또 여러 직장에서 정년퇴임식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라는 안타까운 상황 때문에 예전에 같았으면 좀 성대한 정년퇴임식이 준비가 되기도 하고 좀 왁자지껄한 정년퇴임식이 준비가 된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코로나 때문에 그냥 정년퇴임식을 생략하는 경우도 있고 정년퇴임식을 아주 아주 간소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경우 어찌 되었든 간에 하지만 정년퇴임이라는 그 의미가 퇴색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년퇴임을 한다는 것은 한 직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실하게 일을 꾸준하게 다 마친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훈장과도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정년퇴임을 하는 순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밀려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들에 대한 사랑, 그리고 직장 동료에 대한 사랑, 또 자기 자신에 대한 인생에 대한 생각들, 여러 가지 것들이 몰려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한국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거의 80대에 가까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정년퇴임을 하고 나서도 길게는 한 30년, 짧게 봐도 한 20여 년 정도는 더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정년퇴임은 이제 어떤 것이 끝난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교사로서 또는 공무원으로서 평생 직장을 갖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 대한 고민을 거의 하지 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년퇴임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남은 인생 동안 물론 연금을 받고 생활할 수도 있겠지만 물가 상승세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부부 공무원이라면 좀 얘가 달라지겠지만 외벌이의 경우 혼자 받는 연금 가지고는 아마 노후가 그렇게 풍족할 수는 없기 때문에 노후에도 뭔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책에서 읽어보니 30, 40대가 되면 이미 노후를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준비하지 않으면 자녀들의 학비라든지 이런 것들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는 여력이 없고 결국은 쓸쓸한 노후를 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책의 내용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이 진정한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후에 밝고 노후에 조금 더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직장 생활을 충분히 할 때 노후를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노후 대비가 단순히 경제적인 것만 의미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내가 사회에 좀 봉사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일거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경제적인 면도 제일 중요하죠. 경제적인 면과 더불어서 정신적인 면 그리고 사회 봉사적인 측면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분야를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년퇴임 할 때 아, 내가 뭘 해야 되지? 내가 뭘 준비했지? 이렇게 당황하는 것이 아니고 아, 나는 할 것이 있어. 그리고 오히려 정년퇴임을 맞는 것에 대해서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자세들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정년퇴임을 하시는 분들 보면 어디 가서 한 달 살기, 두 달 살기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못했던 해외여행 이런 것들로 그냥 장기 여행을 떠나는 분도 계시고 또는 그냥 가족과 함께 못 보낸 시간들을 메이크업하기 위해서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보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그 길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의 실제 마음은 제가 어떤지 알 수는 없으나 그래도 정년퇴임을 하게 되면 생기는 것이 시간이죠. 무한한 시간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할 것인가를 충분히 고민해서 알찬 또 정년퇴임 이후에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을 사랑하고 화초 가꾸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자연과 화초를 가꾸는 쪽에 조금 더 치중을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아까 말씀처럼 여행을 좋아하셨던 분 같으면 여행을 좀 더 하실 수 있을 것이고, 개인적인 연구가 부족해서 연구를 좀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그 정년퇴임 이후에도 학교를 진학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그래서 박사학위를 따시는 분도 봤고요. 또는 정년퇴임하신 분들끼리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그분들이 여러 가지 후배들의 학교를 또 다니시면서 강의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 계셨고요. 아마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8월 31일 맞이해서 2022년 8월 30일자를 맞이해서 정년퇴임을 하신 모든 선생님들, 교장, 교감 선생님들 비롯한 모든 분들의 앞날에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고, 또 우리 후배들이 보기에는 그 정년퇴임을 하시는 모습 자체가 너무도 존경스럽고 따르고 싶은 모습이라는 것도 함께 알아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흔히 빛나는 졸업장, 막 노래 이런 거 하죠. 그런 것처럼 빛나는 정년퇴임을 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앞으로의 항상 행복한 나날들이 계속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정년퇴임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네, 희망입니다. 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